예, 유성엽 의원입니다. 산자부 장관님, 아까 그 무역이 공유제 용역비 얼마 지금 확인되셨을 건데요.
예, 2천만 원입니다.
그러면은 또 시간도 상당히 흘렀는데 좀 아까 중간에라도 좀 와서 알려주시지 그랬어요. 지금 질문할 때까지, 재차 질문할 때까지 기다리시군요. 근데 그 2천만 원 가지고 그 제대로 그 무역이 공유제 참 어렵다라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제대로 개발이 되었겠어요?
지금 그 무역이익 공유제에서 기본적인 것은 기술적으로 그게 굉장히 어렵다는 부분입니다. 어려운 부분을 아무리 용역을 한들 그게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
아니 그러니까 그게 기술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돈을 좀 더 들여서라도 좀 의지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시지 않았어요?
지금 그거는 용역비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
하셔야죠. 제가 이렇게 그 보니까 그 용역 결과 보고서를 보니까 그냥 정부가 요구한 대로 입맛대로 쭉 그냥 정리해가지고 온 것 같아요. 이거 뭐 어떤 고민의 흔적이 전혀 안 들어 있습니다.
그거는 그 4개 그 국책연구기관에 참여했고 또 각 부처도 거기에 대해서는 각 공동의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.
어떻든 제가 볼 때는 그 무역이 공유제 문제가 잘 해결이 안 되면은 한중 FTA 문제, 이 비준 문제가 상당히 난관에 봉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봐집니다. 그래서 2천만 원짜리 그 용역해가지고 그 되겠습니까? 좀 더 적극적인 그 검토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시고 총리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지난번에 그 새만금 동서 이축도로 기공식에 참석을 하셨죠?
그렇습니다.
총리로서는 처음 참석이었습니까?
예, 저는 처음 갔습니다.
그러면 개인적으로 그 이전에는 새만금을 방문해 본 적이 없습니까?
예, 가보지 못했습니다.
그러니까 지난번이 처음 방문이었군요.
그렇습니다.
개인적으로나 총리로서나. 그때 그 새만금 오셨을 때 어떤 느낌이나 어떤 소회를 가지셨나요?
기본적으로 굉장히 큰
맨 먼저 이렇게 떠오르는 생각이.
프로젝트고,
예.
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우리 국력을 더 키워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저는 지금도 그 새만금을 여러 번 방문을 했는데요. 그 도로를, 방조제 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오른쪽이 바다인지 왼쪽이 땅이 둘 곳인지 이게 참 헷갈릴 정도로 그냥 망망대해 방조제가 그냥 떠 있는 거죠. 좀 속도가 필요하겠다. 어느 곳이 바다가 둘 곳이고 어느 곳이 땅이 둘 곳인지는 벌써 이제 20년 세월이 넘게 흘렀는데 20년도 훨씬 넘었죠. 25년. 좀 너무 늦다라는 생각은 안 가졌습니까?
굉장히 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개발하는 과정에서 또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있었고 그렇습니다만 지금 하여튼 방향이 분명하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속도감 있게 진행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
예. 예, 그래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. 새만금 개발청장님 참석하셨나요?
지금 청장 맡으신 지가 몇 년 되셨습니까?
2년 됐습니다.
아마 제가 알기로는 국무총리실에서 새만금 업무를 맡으시고 이제 청이 개청이 되면서 청장을 2년 넘게 맡고 계셔서 정부에서는 뭐 가장 새만금에 대해서 정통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요. 새만금 사업의 가장 큰 애로가 뭡니까 지금?
우선 뭐 단기적인 애로로서는 내년에, 금년에 뭐 방금 질문 주셨지만은 동서이축도로와 더불어서 내부 개발이 좀 본격화되고 투자 유치도 끌어내려면은 이제 내년에 한번 남북을 또 관통하는 도로를 한번 착공하는 것이 긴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거 말고도 또 실제로 이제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가지고 지역에서는 어떤 행정구역 문제로 지금도 갈등이 좀 있는데요. 그런 문제에 대한 해결이 좀 또 필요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예, 제가 2013년도 예결위에서도 아마 청장님께 질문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마는 새만금의 행정구역 문제를 전라북도 소속의 어떤 뭐 특정 지역으로 하기보다는 중앙정부 직할의 특별행정구역으로 삼아서 대폭적인 특례를 부여해야만이 새만금이 어떤 세계적인 생산, 교역, 물류의 중심지가 될 수 있다.
네. 네.
그러면서 그 관계를 좀 용역을 해서라도 한번 검토를 해보라고 제가 그때 주문을 드렸는데요.
네. 예. 네네.
그 용역이 나왔습니까?
용역은 그 이전에 이미 저희들이 실시를 해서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당시에 이제 보다 효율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서 현재 3개 시군이 새만금 지역에 있습니다만은 그 3개 지역의 어떤 통합하는 문제도 검토가 한번 된 바 있었고요. 그거 말고도 현재 이 사업구역, 이 개발구역 자체를 중앙정부가 직접 관장하는 특별행정구역으로 해서 추진하는 것이 보다 효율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서 필요하다. 이런 제안이 그 당시에도 한번 있었습니다.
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냥 추가 질문 안 하고 1분만.
마무리. 감사합니다.
예.
마무리해 주시죠.
그래서 제가 볼 때도 그걸 뭐 전라북도 사업으로, 전라북도 땅으로 이렇게 치부하기보다는 땅값이 없고 세금이 없고 규제가 없고 노조가 없는 사무의 새만금을 만들어야만이 그 많은 돈을 들여서 추진한 새만금 사업이 국가를 위한 효자 노릇을 할 수 있지, 저렇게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땅으로 만들어가 가지고는 정말 무모한 사업, 경제적 타당성이 없는 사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중앙정부 직할의 특별행정구역으로 삼아서 국가의 보물로 만들어가는 노력을 적극적으로 당부를 드리고요.
네.
기재부 장관님께 마지막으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
아까 새만금 청장, 새만금에 대해서 제일 정통한 분인데 그 동서 이축 도로와 함께 남북 그 이축도로, 남북 기본도로 조속히 착공을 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예타 등의 그 타당성을 계속 검토해 왔기 때문에 그 결과를 반영해서 그 새만금 개발에 지장이 없도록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.
예, 존경하는 유성엽 의원님 수고했습니다. 다음은 새정치민주연합 박범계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